오늘은 귀신을 스스로 쉽게 속히 쫓아내고 자유하는 새로운 방법에 대해 말씀을 전합니다. 의외로 많은 성도들이 귀신에게 시달림을 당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모르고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귀신을 잘 쫓아낸다는 사람을 찾아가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합니다. 물론 귀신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역자에서 쫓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기만 알아주는 능력이 있다는 사람이 귀신을 불러내 쫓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환자를 온몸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귀신 정체를 드러내면 쫓겨나가는 겁니다. 환자가 성령이 충만하지만 귀신이 쫓겨나가지 않습니다. 발리고 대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스스로 쉽게 하는 방법을 깨달아가지고 스스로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의 온몸을 성령 역사로 정화시키는 그런 방법을 터득해야 됩니다. 만약에 환자가 성령으로 완전히 지배되지 않았는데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자가 억지로 귀신을 쫓아내려 하더라도 그 당시 현장에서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귀신이 떠나갈 때 나중에 현상이나 괴성을 칠 때 있습니다. 소리를 지를 깎, 쇠를 깎는 것 같은 괴성입니다. 몸 비틀어 따라가거나 귀머거리 귀신이 나갈 때 대부분 하품을 많이 합니다. 아까 가면서 소리를 지르나 발악을 합니다. 트림이나 토하기도 합니다. 시기질투, 미움, 원망 증세가 떠나갈 때 토하기도 합니다. 썩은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장기적인 병, 오랜 귀신을 떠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사역자가 귀신을 떠나버릴 때 가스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집에 돌아가면 다수의 귀신에 의해 종전했던 현상이 나타나면 왜 그럴까요? 환자를 성령으로 지배없이 사역자가 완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환자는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안에서 온몸으로 오랫동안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환자가 오차원의 하나님 나라가 되면 귀신 떠나가는 겁니다. 자, 의에, 그에 나와 그를 걸으면 뭐, 너희놈이 하나님 나라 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 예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담임 목회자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 역사 알고 귀신 역사 알고 체험하여 성도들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을 하도록 예배를 인도하고 성령 안에서 온몸이 기도하여 미리미리 정치를 품어 떠나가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방신앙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뭐 교회 성도가 많다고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따로 별도의 시간 만들어가지고 그때 와가지고 치유받으라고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얼마나 시간 많아요. 그때 하면 되는 거지. 그건 이유에 불과하는 거예요. 많아서 못한다. 그럼 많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다 해방, 해방. 아니, 교회에서 와, 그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영적 문제 해방받아야지. 어디 가서 해방받겠어요? 무당한테 해방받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걸 하는 게 교회죠. 영적 싸움 하는 게. 아니, 성경을 잘 보세요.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고 숫자가 많아 못한다고. 아이, 착각하는 거예요. 그거 시간 내가지고 별도 시간을 정해가지고 몇, 며칠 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와라. 그때 그, 그런 사람 오라. 그러면 기도시키고 쭉 돌아 안 싸우면 다 역사가 떠나가요. 뭐 하나하나 쫓, 쫓, 쫓아내면 되는 줄 알아요? 아, 기도시키고 돌아오면서 안 싸우면 다 나가요. 몰라서 그렇죠. 그 예방신앙을 하도록 해야 돼요. 세대 역사는 악한 영은 태중에 침입합니다. 침입하여 정체를 드러내는 시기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성령 역사의 정체를 드러내는 이건 제일 두번방 현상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부터 그 부모가 그런 분 영향을 받은 사람이면 와서 성령 체험하고 기도를 받고 해가지고 자기 상태를 알아라. 그 영적 진단을 받아라.
본인이 인정하면 나중에 이제 달라서 해결하려고 그러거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못해 스트레스를 당하여 체력이 떨어지니 면역이 약해져서 영으로 취약한 색이 드러난 겁니다. 이 상황이 제일로 나쁜 겁니다. 이러한 취약한 색이 드러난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주기적인 영적 점검을 해가지고 귀신을 드러내 쫓아낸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귀신이 자신의 온몸을 지배해 정체를 폭로한 다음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 귀신만 쫓아내려고 합니다. 아래에서 세대 역사는 귀신은 이미 태중에서 들어와 취약시기만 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우리 딸이 어려서부터 믿음이 좋아서 교회를 그렇게 잘 다녔어. 근데 고등학교 들어가지 시름시름 아프다가 지금 영적 정신부자 발생해 학교를 다니지 못합니다. 휴학했습니다. 이게 어찌해야 됩니까? 모두가 태중에 들어와 자정하고 있는 귀신이 드러난 것인데 사전에 예방을 못해서 생긴 일입니다. 모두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부분을 보지 못하고 보이는 것만 가지고 신앙을 평가한 거기 때문이다. 귀신은 숨어있는데 열심히 신앙생활하니 문제가 없는 것을 방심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성령세례 역사를 체험하며 성령세례 받고 영적 전율을 받았으면 사전에 예방이 가능하고 또 그런 여러 가지 시간과 물질적인 손해가 나질 않는 그런 질병이 문제입니다. 예방신앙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기독신앙이 예방신앙에 대한 주기적인 영성이 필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 우상숭배와 활동을 대물리는 성도는 반드시 귀신이 드러나요. 어떤 사람은 중이에 중이 학년 열다섯 살에, 다른 사람은 열일곱 살 고일에 발생해. 어떤 사람은 스무 살에, 어떤 사람은 스물여섯 살에, 어떤 사람은 서른네 살에 발생할 수, 어떤 사람은 마흔세 살에 발생할 수 있어요. 드러난 시기는 스트레스 받고 충격을 받다가 체력이 떨어지니 독소로 변해가지고 혼이 감당하지 못한 채 정체를 드러냅니다. 거의 체중에서 들어온 존재들이 영혼력의 상태가 정상일 때는 숨어있다가 스트레스를 받아 체력이 떨어지니까 예, 정신적 육체적 상황이 악화되면 그때 딱 드러나가지고 정체를 폭로하고 자기 형체를 폭로하는 겁니다. 대략 이런 증상이 발생하는 사람의 유형을 보니까 집안의 우상숭배가 심한 집안의 내리기는 가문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태중에서나 유아시대의 상처를 많이 받았던 분들이 발생, 많이 발생합니다. 대개 심장이 약한 것이 특징입니다. 제가 강조하는 것과 같이 불가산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체험하며 영적 진단을 하고 미리미리 대비하면 내특치를 미리 받으면 이런 고통을 당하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예방신앙이 중요해요. 영적 검진이 필요하고요. 그러면 성령의 지배로 사전의 귀신이 드러나가지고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런 문제가 있다면 고치려고 노력하잖아요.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드러나가지고 문제 이제 끝장나는 거예요. 아이, 내가 저, 어, 어느 설교에서 얘기했잖아요. 딸이 둘이 있는데 하나는 심장 수술했고 다른 하나는 예, 약대를 졸업해가지고 약사고시 시험자가 드러나 버려가지고 사람을 못한다고. 얼마나 아깝습니까? 정말 안타깝잖아요. 다 예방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몰라가지고 그런 거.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몰라가지고 그랬다고. 성령의 지배로 사례의 귀신을 치유가 됩니다. 여러분, 자기가 지금 고통받는 자녀들도 곧 온다고 생각하고 예방신앙 하기 바래 영적인 걸 깨닫게 해야 돼요. 아니 뭐 큰 교회 가가지고 사람 많은 데서 앉아있지 말고 사람 많아서 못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걸 전문적으로는 전문의 교회 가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 빨리 잖아요.
그 정기적인 영적 지도에 주요. 특별히 조심해야 할 분은 가게에 천리거나 무당이나 남의 혈액 한 번에 참실하고 있었던 분입니다. 이때 들어와 자동화되는 귀신은 한 번 성령을 체험했다고 속사했다고 교회에서 목사가 되고 전도자가 되었다고 무서 떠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신병 병인데 그 저 뭐야 어떤 기도원장이 목사가 돼야 돼, 되면 한다고 그래요. 목사 됐는데 안 떠나고 있다고 나한테 전화가 어떻게 돼요? 아이 그 목사 된다고 귀신 떠나가. 아이 참 착각 착각 착각해요. 절대 그거 한다고 안 돼요. 정말 지독하게 숨어서 역사를 합니다. 우리 충만한 같이 월화 금토야는 온몸 집중 치유기도에 뭐 한주에 일, 이 번씩 참석 계속 관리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토요일 날도 해요. 토요일 날 직장 다니는 애들이 와가지고 다 받으니까 직장 다니는 분들이 그렇게 해야 관리를 해가지고 다시 재발하지 않아요. 그래야 늙어서까지 계속 건강하게 잘 지낼 수가 있어요. 아, 자기 관리하는데 시간을 투자해. 자기도 보물이니까 시간도 투자해야 돼요. 아니 몇 년 동안 의지결단하고 참석하여 기도해야 온몸이 하늘나라 성전이 돼야 전멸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잠깐 잠깐 참석해 성령 조금 편안했다고 떠나가지 않습니다. 절대 안 돼요. 그렇게 하니까 완전히 지배당해가지고 사람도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교회 상주하면서 계속 계속 관리를 받아야 돼요. 이렇게 잡신을 섬기는 사람이 의지가 약해서 오랫동안 집중하면서 중간에 다리였다고 생각하고 안심하고 지나요. 그래서 또 드러나요. 이만하면 됐다 그래가지고 귀신이 그렇게 안심하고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영의 세계예요. 잡신 섬겨 들어온 귀신은 그렇게 쉽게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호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아야 할 것은 이런 잡신을 섬기는 사람을 사업장에 직원 채용했다든지 교회 사역자나 부역자 채용하면 서서히 귀신이 역사해가지고 사업이 망하도록 역사하고 교회가 풍비확산이 되도록 역사합니다. 그 작은 교회, 개척교회가 사람들보다 문을 닫는 경우가 많아요. 모두 이런 무분별이 아무 사람 끌어모으는데 전념했기 때문에 담임 목사가 영적인 체험이 부족하고 성령의 은혜가 권능이 약하니까 그런 거 아무나 전도사 임명을 세역자에 세워가지고 그들의 역사는 귀신이 교회를 망하게 하는 게, 그러니까 목사들이 그렇게 좀 실리가 다는 사람이 있으면 막, 아, 어떤 그, 뭐, 분 와가지고 그래. 우리 전도사가 뭐 좀 방언 통역을 하는데, 어, 방언, 이렇게 방언하는 걸 들어봐가지고 목사님한테 뭐 누구 귀신 방언하면 뭐 어떻게 한다고. 이런 등신 같은 인간이요. 자기가 직접 해가지고 하든지 하지 무슨 그런, 그런 무당 같은 거다 말을 말 들어가지고 교회 성도를 기도를 못하게 만들어. 그, 그기경 인간이 귀신 들린 거예요. 고쳐야 돼요. 그거 믿지 마요. 목사가 성령이 충만하게 안수하면 방언기도는 자꾸 바뀌어요. 귀신방을 사용한다고 해도 바뀌게 돼 있어요. 성령 역사가 속에 일어나면. 절대 여러분 귀신력 방언을 한다고 자꾸 놀래가지고 방언 못하게 하는데 그거 앉아가지고 있지 마세요. 뛰어나가세요. 그, 그런 걸 인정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살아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안수사역을 개별상 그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도 성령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를 해가지고 기도하게 만들고, 예, 내가 하는 방법대로 기도를 해서 성령 역사가 장악하게 하면 조금 있으면 다 떠나가요. 다 정상적인 방안에 걱정할 필요가 한 개도 없어요.
기도 안 하는 게 문제지. 그럼 어찌 해야 될까요? 교회는 사람이 떠나면 안 되는 것이고 귀신이 떠나가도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성령 안에서 온몸 집중 기도를 오래 하도록 해야 됩니다. 담임 목회자가 이를 지속적으로 안수하고 기도하게 해야 귀신을 진멸해요. 어떤 분이 글 썼더라고요. 그 댓글에다가 우리 교회에 그런 기간이 있었는데, 예, 오래 있지 못하고 갔다고. 뭔 사람 뭔지 알죠? 방아 토기에 간다고 해가지고 누가 저, 귀신 봐가지고 목사님 잃는 사람. 그러니까 거기 있지 못하고 간 거예요. 귀신이 들을 소문이 아니까. 만약에 이들이 기도하지 않고 전도사하고 사역하려고 한다면 임명하지 말고 기다려야 됩니다. 계속 해가지고 목사가 계속 안 돼가지고 완전히 전멸, 진멸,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해가 없어진 다음에 임명을 해서 해야 돼요. 그 사람 놔두면 막 아니, 완전히 그 귀신이 드러나가지고 막 교회를 휘젓고 다니니까 안 보이는 역사 휘젓고 다니니까 모르죠. 기도하지 않고 안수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조용히 다른 교회로 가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귀신들이 역사의 사업장이나 교회를 망하게 할 것입니다. 사업장이나 교회가 사람을 잘 데려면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결혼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불신자하고 결혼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사귀는 기간에 예, 우리 교회 같은 교회에 가서 안수를 받게 하고 치유를 받게 하고 자기 안에 뭐가 있는지 알게 하고 해결하고 그 다음에 받게 해라. 그걸 계속 즐겨하는 사람은 다 귀신 따라간다. 근데 즐겨하지 않은 사람은 안 된다. 예. 그래서 본인이 결정하라. 사람이 귀신을 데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서서히 가정이 풍비박산나고 집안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귀신이 미국 가까이 올까요? 귀신이 비행기 타고 미국 가요. 그 누구하고 그 식구 사람 안에 들어가가지고 타고 미국 가가지고 거기 들어앉아서 거기 있는 사람한테. 여러분, 귀신이 미국도 갑니다. 한국 귀신이 미국도 가요. 어떻게 사람이 부터가 비행기 타고 가요. 어머니 아버지가 장인 장모가 미국에 사는 딸 집 아들 집에 갈 때 비행기 타고 관계 가가지고 거기 자동화해서 미국에서 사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말씀과 성령으로 영적인 세계를 잘 알고 대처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이 귀신들이 어떻게 진멸할 수 있을까요? 성령을 충만. 근데 귀신을 자꾸 무시하라 무시하는데 안 보이니까 무시하지. 인사가 고통을 줬는데 안, 왜 무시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이걸 보여주셨으니 우리의 성령 오래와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이걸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없고 하나님이 깊은 것에 통달하시라. 고린도서 이 장 십 절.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온몸 기도하여 성령으로 온몸이 지배해야 그때 저는 이제 서서히 드러나가 떠나갑니다. 귀신은 초자연에서 사 차원이기 때문에 삼 차원 인간을 떠나버릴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사람의 권위와 노력으로 귀신을 떠나보지 못합니다. 성령 안에서 온몸으로 기도하여 초자연적인 오 차원의 성령으로 충만해야 귀신이 정체를 드러내면서 떠나기 시작합니다. 오 차원의 성령이 충만하려면 거룩한 산제물로 되어 영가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안에서 온몸 집중기도를 오래 하면 되는 거예요. 온몸 집중기도에 대해 알고 있을 분은 성령 온몸 기도 한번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충만해져서 오 차원의 하나님의 나라 성령이 되기 때문에 사 차원의 초인적인 귀신이 성령의 권능에 의해서 정체를 드러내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이 중요해요. 온몸기도 오래 하면 다 도망가요. 귀신에게 고통을 당하는 분들은 자신의 온몸으로 성령으로 충만해도 시간과 마음과 물질을 투자해야 됩니다. 잠깐 해가지고 안 돼요. 뭐, 어떤 목사님은 자기가 은퇴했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은퇴하기 전에는 막 귀에 귀신 없어 무시해 막 그러고 살, 했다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귀신 역사가 일어났는가. 내가 불면증으로 지금 삼 년 은퇴하고 나 삼 년 잠을 못 잔다고. 그게 이제가 얘가 가만히 생각해 귀신이 그런 것 같다고 나보고 뭐 전화해 목사님 한 방에 할 수 있어요? 나 한 방에 못 합니다. 저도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삼 년 이상 귀신하고 싸워가지고 해방받았으니까 삼 년, 목사님은 나이가 연세가 칠십이 넘었기 때문에 삼 년 이상 더 걸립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그래요. 내가 목회할 때 귀신 없다고 귀신 무시하라고 했는데 자기가 지금 귀신 들려가지고 그렇게 생겼다고. 귀신을 무시하니까 귀신이 와서 자리 잡아가지고 잘, 자기 노년에 자기를 망가뜨리는 거죠. 그런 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냥 치매도 와요. 정말 의지결단을 해야 귀신의 괴롭힘을 해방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이렇게 성령의 사역을 가지고 이런 영적인 사역을 해요. 그러면 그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방해하는 사람 큰일 납니다. 하지 마세요. 어, 성령 역사를 방해하는 거예요. 그거 예수 믿는 사람이 자꾸 방해하는 사람은 하나님 빨리 데려가 버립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기가 하지 못하면 하는 사람 방해는 하지 말아야 돼요. 가만히 있고 막 못하게 하고 막 그래 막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기 온몸에 하늘나라 성도인들의 보물을 사용하는 게 신앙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하늘나라 보물 되는데 돈 써야 돼요. 아, 제주도도 와서 지금 우리 교회에 치유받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아니, 지금은 뭐 아무데나 할 수 없잖아요. 그거요. 그 아무, 아무데나 어떻게, 그 제주도에 있는 교회에서 하면 뭐 때문에 오겠어요. 못 오니까 여기까지 오지요. 귀신은 어떠한 인격적인 인간적인 방법으로 떠나가지 않습니다. 오로지 성령의 세례 충만함으로 해서 귀신 정체를 풍겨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건 자신의 하늘나라 성령이 돼야 돼요. 성령 충만해요. 환자 역사라는 귀신은 어쩌든지 그 사람이 붙어있어 살 수가 있어요. 절대로 떠나가지 않는 것이에요. 이 귀신은 그 사람이 떠나가면 사망, 삭막한 광야를 가야 하는 걸 알고 절대 떠나가지 않고 별별 습작을 다 부리는 거야. 그리고 한 가지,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령 역사가 막 떠나가면 또 자기 나간 귀신이 아니 들어냐. 에이, 염려할 필요 한 개도 없어요. 안 들어와요, 자기한테. 형, 나도 지금 내 있는 귀신도 떠나갈 정신 없는데 어떻게 들어와요? 못 들어옵니다. 그리고 귀신은 잘 아는 사람한테 붙어서 살라고 그래요. 자기 모든 것을 잘 알아듣고 잘 해주니까. 그러니까 야, 잠자자 그러면 잠자는 사람, 그 사람한테 있는단 말이에요. 저녁에 잘자, 잘, 잠지 말, 잠자지 말고 자꾸 자꾸 돌아다니고 놀아라. 어, 그러니까 자꾸 불면증 생겨. 그런 귀신은 그렇게 잠 안 자고 불면증 있는 사람한테 붙어서 사는 거예요. 그냥 마, 마음에, 귀신은 마음에 안 맞으면 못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들어가요. 아는 사람만 들어가죠. 그러니까 세대 역사는 세대 쭉 내려가는 거죠. 또 한 명만 또 내려가는, 한 명만.
아버지하고 똑같은 사람한테만 가는 거예요. 그럼 귀신에게 시달림 받은 사람은 귀신과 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시간이 걸리는 싸움이요. 자신이 온전하게 하나님 나라 성령이 되어야 귀신이 떠나가므로 자기를 죽이면서 성령을 충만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십오 장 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나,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느라 했는지 이해를 해야 돼요. 바르게 깨달아야 될 겁니다. 날마다 죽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건 자신의 온몸에 성령으로 차고 넘친다는 말입니다. 이런 말로 성령이 충만되는 거 가지고 보이지 않는 성령의 오차전 초단정이 성령께서 자신의 온몸에 차고 넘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귀신이 다 떠나가요. 그냥 온몸기도 많이 하면, 아니 목사가 능력 있는 목사가 안 해도 자기가 성령 세례 충만 받아가지고 충만한 교회, 그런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성령 충만 받으면 다 떠나가요. 자꾸 귀신만 쫓아내려고 하지 말고 하늘나라가 되면 다 떠나가요. 자, 성령인 성령께서 차고 넘치게 채워지면 귀신은 떠나가지 말라고 해도 떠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제가 성령 안에서 온몸 집중 기도를 올라 검토하는지 깨달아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한 삼, 사십 분 기도 왕성에는 귀신이 견딜만 숨어서 떠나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팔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산 줄을 믿노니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않았다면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함께 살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없어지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요. 예수님께 죽어 예수 살고 성령의 지배 인도받고 예수님 인생을 살아요. 여전하게 귀신이 시달림 받으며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그래서 그나 그들과 그 다음 모든 걸 더하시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가 나는 죽고 예수를 사는 것을 믿지 못한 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해도 귀신 떠나가지 않습니다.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 새 생명으로 시작을 또 안 했기 때문에, 아주 육체의 사람이기 때문에 안 떠나가요. 죄다 무서운 것이 죽지 않은 자아입니다. 자아가 죽지 않은 열심만 있으면 하나님을 방해할 뿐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귀신 떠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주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의 분란도 부부싸움도 교회의 분란도 다 귀신 뜻 생각에 생기는 겁니다. 귀신이 여전하게 주인으로 살고 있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성령 안에서 온몸기도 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스스로 죽게 하는 방법, 성령 충만 받는 거예요. 성령 세례받고 그 장소를 가져가 충만 받고 떠나간다니까. 성령이 거룩한 사람을 하나의 귀신이 물러가기 시작합니다. 거룩한 사람이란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 인도를 받는 사람 말합니다. 율법을 따라가는 사람 말고 사람이 가르침 받는 말고 사람이 의존하는 사람 말고 성령으로 의지하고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성령으로 말씀 깨닫고 하는 사람, 영의 사람, 그 사람이 돼야 스스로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간다니까. 그래야지 집에 가서도 기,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가죠. 그래야 더러운 귀신이 나한테 안 들어붙죠. 유대인 같은 율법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아니고 또 관념적인 생활생활 정도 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성도가 아니고 열심히 노랑대로 다니면 귀신 따라가도 하는 거 맞고 듣고 그렇게 하는 성도가, 어떤 사람은 어떤 자매는 자기가 영적 정신적 문제가 생겨가지고 고통을 당해 어느 담임 목사가 그랬대요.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내가지고 그, 그 어려운 사람들 점심밥을 해주면 정신병이 <laughs> 고쳐진다고. 근데 안 고쳤다 나한테 와서 어찌고 저찌고 지가 속은 게 잘못한 거지 뭐. 그저 고쳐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안 고쳐져요. 성령으로 세례받고 자기 온몸이 하나라가 돼야지. 하나가 된다는 건 뭐예요? 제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성령으로 인도받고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으로 진리 말씀을 알고 안 보이는 성령이 자기 주인 되는 게 영적인 삶이에요. 그걸 되려고 해야지 무슨 뭐 눈에 보이는 거 가서 돈 삼십만 원 나가서 밥 해준다고 그게 돼요. 날 아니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문제고 그렇게 <laughs> 해가지고 순종한 사람 문제예요. 안 돼요. 그럼 얼마나 좋아. 삼십만 원 주고 그렇게 하면 고쳐주면. 노방도 열심히 하면 긴장하면 얼마나 좋아. 노방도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고 자기 하나 되고 해야 돼요. 전도를 해야지. 그 하나님은 때릴 때 뭐든 음, 말씀을 전하라고 있으니까. 성령 진리가 그거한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거야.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성령의 온몸을 지배해야 성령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스스로 귀신 쫓아 숨 쉬면 다 떠나간다. 이거 숨만 뒤로 예쁘면 주여 주여 다 떠나가요. 그냥 그 계속 기도해야 돼. 안 되나서나 시간 날 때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숙달이 돼야 돼. 저는요 삼 년을 그렇게 했다니까요. 삼 년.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잠을 자지 않고 기도했어요. 왜? 숙달 되려고. 정말 내 안에 하늘나라 돼가지고 그런 새끼들 다 좀 내버려가지고 편하게 살라고. 얼마나 귀한 고통당하는지 몰라요. 으 달리고 기도하면 아, 일그려 얼굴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그거 떼놔버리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알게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할 일이잖아요. 그런 현상이 아니라면 없다고 그러거든요. 나는 기도하다가 그렇게 막 달려드는데 막 일그린 놈들이 막 으 달려고 예수님 이름을 떠나가면 쫙 돌아 도망가고. 그러니까 아이고 이놈 귀신들이 나를 공격하고 그러고 나서 얼마 하지 않아 병원에 입원했잖아요. 몸이 아파가지고 아 이게 귀신이 그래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영적인 생각을 알고 싸워야 되는 거다. 오늘 성령 충만 세례받고 이제 목회자가 돼서 계속 그 분야가 연구하고 연구하고 해가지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건 재산이죠. 아무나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 예 와서 구독 눌러주시죠. 들만 하니까. 성령 충만한 살아가려고 의지적 결단해요. 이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썩어져가는 구속자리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걸 말씀을 진리를 깨달아요. 역설, 역설적으로. 바른 복음으로 성령님들을 받아야 부모가 당하는 고통을 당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부탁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정말 그렇게 고통 당하는 분 자기한테 와요. 가만 놔두면 이 간접적인 신앙생활 열심히 신앙생활 아 열심히 하면 된다. 안 따라가요. 자기가 성령 역사를 체험하고 바르게 하려고 싸워 이겨야 그게 없어져요. 그럼 정말 그래요. 부모님들은 지금 자기가 그렇게 고통당하면 자녀에게 그게 다 지금 와 있어요. 그거 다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부모가 당하는 고통을 귀신들이 일으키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도 성령이 충만하게 없이 절대로 귀신은 시달리면 벗어나지 못해요.
절대로 성령 역사가 없이 귀신 안 떠나갑니다. 자기 안에 일어나야 돼요. 능력의 목사가 귀신 쫓아내야 돼요. 사람한테 믿게 해가지고 안 돼요. 사람한테 가는 것은 그 사람 성령 역사가 내 안에 전신사가 내가 하나님 되려고 가는 것이지 그 사람을 통해서 귀신 떠나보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 알고 바르게 해야 되고 내가 하는 거 일대일 관계에서 쫓아보내요. 그래야 스스로 기도하면 귀신을 쫓아낼 수가 있으면 성령 충만해야지. 그래야지 다시는 안 하죠. 성령에 대해서 바르게 깨닫고 싶은 분은 성령 불세례 받는 법, 성령의 불세 숨은 비밀, 성령 불발의 느낌 체험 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책도 많이 읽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사 영적인 세계를 바로가지고 대비해가지고 스스로 기도하면서 자꾸 자꾸 자신을 안에 있는 역사를 귀신을 깨닫게 알고 몰아내가지고 자유함의 삶을 살아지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을 축복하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영안에서 영적인 세계를 바로 알고 귀신을 축전속구를 축사해가지고 자유화해서 하나님 나라 보물로 충만한 역사를 치며 하늘 복을 거두리며 살아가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